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짱이맘입니다. 오늘도 키핑장에 이렇게 나왔는데요. 오늘 제가 농장 촬영 일정이 있어가지고 이 키핑장에 있는 아이들을 뭘 해주거나 뭐 이렇게 하지는 못했어요. 지난번에 분갈이한 아이들 오늘 와서 겨우 첫물을 이렇게 우유통만 젓는다 싶게 지금 주었거든요. 지난번에 분갈이한 게 있고 화제고요. 이거 청성미인이죠. 그리고 라임앤 칠리가 이렇게 있고, 이 아이들 아직 이제 뿌리를 활착을 못했는데 콩분에 있는 아이들도 해서 조금씩 물을 주었고요. 지난번에 제가 핑크루비 분갈이한 아이들도 이렇게 오늘 첫물을 주었답니다. 딱 일주일 만에 이렇게 첫물을 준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제가 한 일은 베란다에서 좀 처지는 아이들, 또 이렇게 화분 사이즈가 큰 아이들, 자, 이 아이들도 왔어요. 이거 사실은 제가 베란다에서 굳혀가지고 처음 올 때의 그 분홍빛으로 만들겠다 했던 비욘세 무지개 금이, 이 아이는 물들라고 하니까 물은 안 들고 이렇게 드랍만 많이 만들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아이도 이 목대가 지금 시원치 않고 한쪽으로 기울었는데 어쨌든 겨울 동안 여기서 지내야 할 것 같아서 이렇게 데리고 왔고요. 이것도 아델입니다. 아델도 약간 뿌리에 조금 흔들림이 있어요. 그리고 조금 불안정한 그런 상태라 이 아이도 화분 사이즈도 크고 해서 데리고 왔고, 자, 베란다 밑에서 아주 못난이로 있다. 이 수연금이 이렇게 못생겨졌습니다. 그리고 홍매화가 이렇게 목대가 또 하나 부러졌죠. 이게 또 베란다 걸이대 바닥에 또 널브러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또 데리고 왔고, 제가 아모르파티는 이렇게 아프고 화분 사이즈도 크고 해서 데리고 온다고 말씀을 드렸고, 요거 렉서스인데요. 제가 지렁이 분변틀에서 영향을 주었다 했는데 겨울이라 날씨가 추워서 건강을 회복하는데 문제가 있을 것 같아서 역시나 이 아이도 키핑장으로 데리고 왔답니다. 그리고 요거는 폴라로즈예요. 폴라로즈가 물이 들면 아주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인데 이 아이도 두 개는 뿌리 활착을 했고 두 개는 뿌리 활착을 못한 것 같은 그런 문제가 있어서 이 아이도 데리고 왔고요. 다시 이 아이는 라쿤다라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도 얼굴에 이제 깨끗하게 백분을 좀 올려오면서 그렇게 건강을 해야 되는데 약간 좀 부족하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키핑장에서 건강을 회복하라고 이렇게 데리고 왔고, 이거는 아보카도 크림입니다. 아보카도 크림이 목대가 걸이대에서 이렇게 자동 적심이 되었죠. 이 아이도 왜 부러졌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아가가 이렇게 하나 있는데 이 아이도 시원찮아서 제가 이렇게 키핑장 아이들의 좀 아픈 아이들을 보여드리니까 구독자님, 시청자님들께서 키핑장이 완전히 종합병원이구나 라는 댓글을 달아주셨더라고요. 맞는 것 같아요. 저는 새로 들여서 뭐 진열을 하고 뭐 이렇게 하는 것보다 일단 집에서 베란다에서 아프고 힘들었던 아이들을 이렇게 갖다 놓고 회복을 시키는 게 우선이어서 이렇게 관리를 하고 있는데요. 주변에서 이 같이 키핑하는 동료 이웃님들이 제 아이들을 보면 답답하고 안타까운 생각들을 많이 하세요. 느긋하게 이렇게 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은 다른 일반 키핑 생활을 하시는 분들하고 조금 많이 다르잖아요. 근데 저는 어쨌든 베란다에서 아프고 힘들었던 아이들, 이건 지난주에 데려다 놨던 아이들인데 요거 덕양갈매기예요. 핑크색이 또 일주일만 이렇게 살짝 돌아왔고요. 또 이거 모모카금 분갈이한 아이인데 뭐 아직 고개도 못 쳐들고 이러고 있지요. 그래도 전반적으로 아픈 아이들이 많지만 이쪽으로는 이 아이들도 점차적으로 다 거의 절반 이상은 베란다에서 온 애들이잖아요. 그래도 건강을 많이 회복한 것 같아서 많이 마음이 놓인답니다. 요거는 조이스 툴러스랍니다. 조이스 툴러스가 이렇게 물이 들었고요. 야, 매직잼 골드가 여기 농장에서도 또 이제 이 정도로 물이 들어왔네요. 집에 있는 아이보다 못생겼다 하고 했던 아이인데 이렇고, 요거 집시 군생이랍니다. 정말 많이 예뻐졌죠. 이렇게 하루가 다르게 키핑장의 좋은 환경에서 이 예뻐지는 모습을 보면은요, 또 새롭게 들이는 아이들도 물론 좋지만 이런 걸 보면 저는 그 만족도가 더 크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사실 그렇고요. 이 집에서 전부 키우던 아이들입니다. 이것도 라울이고요. 요거 문스톤인가? 하여튼 미인이에요. 그렇고 오래간만에 이거 러블리 로즈 보여드릴까요? 이 아이도 아주 어린아이로 데려왔는데 이렇게 건강하게 잘 있고요. 이제 키핑장에도 제가 있는 곳은 내일 저녁에 추워져요. 그래서 지난번 분갈이 했던 아이들만 찬물을 조금 챙겨주고요. 오늘은 다른 일정으로 바빠가지고 이 아이들 케어를 전혀 못해주고 분갈이도 전혀 못해줬습니다. 이 아이들도 조금 물이 고픈 것 같아서 살짝 위툭이 젖는다 싶게 그렇게 주었어요. 어쨌든 지금 베란다에서 있든 걸이대에서 있든 간에 개별적으로 쪼르륵 쪼르륵 그렇게 물 관리를 하시면서 다육이 건강을 하나씩 하나씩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베넷이랍니다. 베넷이 하나는 초록초록하고 하나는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서 너무 예뻐요. 오늘은 예뻐 예뻐 예뻐진 모습의 아이들을 이렇게 한 번씩 보여드립니다. 이거 핑키고요. 그리고 요것이 또 특역옥접이랍니다. 제가 아주 오랫동안 베란다에서 키웠던 특역옥접이고요. 요게 룬데리예요. 룬데리가 제가 두 번 실패하고 세 번째 키우는 아이인데 이렇게 다져져서 예뻐요. 물론 환경이 좋아서 그렇기도 하겠지만 어쨌든 베란다에서는 이 모습을 볼 수가 없는 아이인데 이런 모습도 볼 수 있어서 행복한 것 같고요. 요거는 샴페인이고 요거는 베리 종류랍니다. 아마 아프리카 베리 같아요. 이름을 정확하게 모르겠고요.
자, 여기 합식한 아이. 제가 합식한 아이인데 이 아이도 베란다에서 아주 못났었는데 여기 와서 참 많이 예뻐졌어요. 수영이 조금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베란다 걸이대 있는 아이가 조금 부족하다 싶어서 아주 어린 초록이를 데려왔는데 분갈이하고 자리 잡는데 정말 힘들었어요. 힘들었는데 여기서 이렇게 예뻐졌답니다. 구슬얼기인데요. 구슬얼기 키우기가 그렇게 힘들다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개처럼 쉬운 아이가 없다라는 댓글을 주셨고요. 던져놓으면 나오고 던져놓으면 나오고 번식이 아주 쉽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요것도 제가 초보 때 키우던 염자를 적심해서 요 정도로 따로 화분에 만들어준 아이랍니다. 요것도 요거 화분 분갈이 해주라고 이웃님들이 이야기를 한답니다. 분갈이만 해주면 정말 멋지게, 요거는 정말 제가 저 다육생활에 기록이라고 할 수 있는 할로윈인데요. 꼬집기 3번 해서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런데 뭐 그럴듯한 옷을 갈아입히면 괜찮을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들었던 아이고요. 우주목도 이렇게 다져졌고 이 묵은둥이 수연도 이 정도로 된데 집에 있는 아이들은 조금 더 못생겨졌다라는 생각이 든답니다. 요거는 아미스타랍니다. 아미스타는 색감이 정말 오묘하죠. 지금 물도 조금 고프고 좀 쪼글쪼글하고 그런 상태인데요. 건강을 회복하고 겨울만 잘 난다면 아주 예쁘고 오묘한 빛감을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이 아이가 정말 예뻐졌어요. 이 아이가요. 탱고예요, 탱고. 제가 작년에 걸이대에서 키웠던 탱고가 또 다시 작년에 그 얼굴을 다시 찾는 것 같고 오랫동안 키웠던 을려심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장미허브가 이렇게 있죠. 이 아이가 아마 추위에 조금 약할 것 같은데 걱정스럽긴 한데 어쨌든 여기 키핑장에는 기본적으로 난방을 하니까 어떻게 하는지는 잘 몰라요. 저도 키핑 생활은 처음이라 초보잖아요. 그래도 베란다에서 있는 아이들보다는 걱정을 조금 덜 한답니다. 이거는 올리비아 금이랍니다. 이웃님들이 지금 다른 곳에서 쇼핑을 많이 해가지고 분갈이를 예쁘게 해놓은 모습이 많이 있던데 지금이 저녁 시간 5시가 넘어서 해가 뉘어뉘어 지고 있는 그런 시간이에요. 그래서 그냥 가기는 뭐하고 해서 키핑동에 이렇게 예뻐지는 아이들 모습을 잠깐씩 보여드리면서 영상에 담아보고, 오늘은 요거 몰라코랍니다. 몰라코 정말 예뻐졌죠. 정말 예뻐졌어요. 저렴이인데 이렇고, 요것도 천대전성 철화랍니다. 이제 노란빛을 벗어나서 핑크색이 살짝 들어오는 것 같지요. 그리고 요거는 라디칸스입니다. 라디칸스는 여름이 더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핑크 프리티고요. 자, 요 호베이금이 처음 올 때보다 많이 다져졌죠. 처음에 이 아이 올 때는요, 정말 살 수 있을까 하고 걱정했던 아이가 이렇게 다져져서 얼굴이 반으로 크게 들어가 반으로 줄어들었는데 좀 다져졌어요. 그리고 빛깔도 살짝 들어오는 것 같고요. 이거는 춘맹 제가 키우는 두 아이를 합식했던 그 아이고요. 이거는 마드레델슈? 마드레델슈가 색감이 이렇게 예쁘답니다. 아주 작은 아이예요. 얼굴이 한 8cm 정도 되는데 이 오묘한 보랏빛, 보랏빛이라고 해야 되나요? 아, 정말 예쁘죠? 이렇게 묵으니까 또 이 빛깔이 작년하고는 또 다른 것 같아요. 그리고 요 뒤에는 연두색, 녹색빛으로 적어보면 참 신기하죠? 이렇게 있습니다. 자, 창들 쪼꼬미들도 분갈이 뭐 해줬던 안 해줬던 일단 이것도 분갈이 못해서 이렇게 있지요. 일단은 겨울을 이렇게 놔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물이 들어오다 못해 완전 진 자주색으로 변하는 것 같고요. 자, 요거는 오스카입니다. 오스카. 오스카도 이렇게 자태를 요즘 뭐 이건 젤리 카시오피아인데 이 빨간색 라인이 더 진해졌죠. 물이 더 들었다기보다는 색감 톤이 더 진해진 것 같아요. 자, 이거는 미스코리아랍니다. 미스코리아도 자리 잡는데 이렇게 거뭇거뭇하게 창이 이렇잖아요. 이게 제가 병증인 줄 알았는데 아니고 시간이 지나면 또 회복을 하더라고요. 이 피멍이 들어오는 아이들이 요렇더라고요. 이거 새벽벌인데 이 아이도 이렇죠. 저게 피멍으로 살짝 변하는데 잘 모르겠어요. 이것도 샤프란 블루랍니다. 샤프란 블루고요. 제가 유일하게 키핑장에서 키우고 있는 동형다육이 화이트 그리니가 이제서 조금 풀이 활짝을 한 것 같은데요. 오늘도 물을 살짝 주었고요. 밭대기 있는 아이들 뿌리는 났는데 아이고 언제 커서 언제 다육이다운 창다운 모습을 할 거나 하고 걱정스럽지만 오늘 또 뿌리 활착하는 데 도움되라고 살짝 물을 겉흙만 적게 여기 있는 아이들도 이렇게 주었답니다. 자, 오늘은 키핑장 소식 별다른 소식이 없고요. 분갈이한 아이들 잘 있는지, 또 내일부터 추워지는 날씨에 잘 적응을 할런지, 또 베란다에서 아프고 시원찮은 아이들, 못생긴 아이들 이렇게 데리고 와서 자리를 조금 이동했다 하고 보고드리고 인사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에 한번 담아봤습니다. 자, 요거는 라울, 제가 키우는 라울, 네, 라울 콘테스트에서요. 제가 꼴등을 했어요. 꼴등. 그래도 <laughs> 내가 키우는 아이니까 너무 예쁘고 사랑스럽고 그런 거 있죠. 이건 로치고요. 이거 언제 다져요? 언제 다져? 큰일 났네요. 자, 이것도 라울이랍니다. 두 번째 라울인데 뭐 이 정도만 해도 만족스럽다 싶은 생각이 들어요. 늦은 시간인데 지금도 이렇게 키핑장에서 늦게까지 일요일 주말만 오는 저 친구 하나가 이렇게 늦은 시간까지 분갈이를 이렇게 하는데 여념이 없습니다. 나름대로 각자에 맞게 내 스타일에 맞게 다육생활을 하시는 모습이 누가 시켜서 저렇게 하겠습니까? 행복하니까 그렇게 하는 거죠. 저 역시 마찬가지예요. 할 일이 태산 같고 많이 밀려있지만 그래도 아프든지 건강하든지 이 모습을 보면 한없이 행복하고 즐겁답니다. 바쁜 일정 속에서도 그래도 이 아이들 일주일에 한 번씩 눈맞춤하며 잠깐 왔다 가긴 하지만 요 아이들도 아쉽고 저도 많이 아쉽지만 뭐 그래도 오늘은 요걸로 이렇게 만족을 한답니다. 자, 키핑생활 오늘 잠깐 1시간 정도 잠깐 들어서 영상에 담고 아이들 그냥 눈도장만 찍고 집으로 돌아가게 생겼어요. 자, 캄캄합니다. 지금 빨리 늦어서 집에 가야 되기 때문에 요렇게만 그 키핑장 소식 전해드리면서 매일매일 업로드하는 영상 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짱이맘 인사드리면서 물러갑니다. 감사합니다.